네, 여러분. <laughs> 저 요즘 재밌어요. 코로나가 선물도 주네요. 저 너무 바빠서 코로나가 창궐하기 전에는 제가 하루 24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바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이렇게 개인적으로 소통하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많이 찍어 올릴 줄 몰랐어요. 그때만 해도 처음 이걸 시작할 때만 해도 이 영상 제목이 가쁜 토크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제자님들이 가쁜 토크래. 그래서 아니 왜 가쁜 토크야? 그랬더니 갑자기 분위기 토크. <laughs> 그럼 요새 줄임말 많이 쓰죠. 그래서 가쁜 토크래요. 저는 가뿐이의 토크인 줄 알고 내가 가뿐이야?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갑자기 분위기 토크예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분위기 토크를 이렇게 자주 할 줄 몰랐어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이나 어디 출장 갔을 때 저의 어떤 소회나 이런 것도 얘기하고 갑자기 이제 해주고 싶은 말 있을 때 여러분과 소통하겠거니 했는데 요즘 매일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재미가 있네요. 여러분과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화하는 느낌이야. 특히 이제 댓글 같은 거 달아주시는 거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알려드리다 보면 재미가 있어요. 조금 전에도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는데 요즘같이 코로나가 창궐하는 시국에 좀 안 나갔으면 좋겠는데 중요한 데도 아니고 당구장에 자꾸 간대요, 남편이. 그래서 가지 말라고 하는데 말을 안 듣고 그렇게 속상하다고. 어떤 마음 때문에 이런가요? 말리질 말아야 되나요? 자, 여러분은 마음을 볼 생각을 안 하고 말려야 되나요? 안 말려야 되나요? 그거는 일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말려야 되나 안 말려야 되나가 아니라 이 올라오는 마음, 왜 말릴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말리는 마음, 남편을 못 가게 하는 마음. 그러면 이렇게 대답해요. 그분은 지금 못 알아차리는 거야, 자기 마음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위험해서 남편이 병 걸릴까 봐 걱정이 돼요. 지금 이런 상태잖아요. 그렇죠? 밖에 나가는 남편 때문에 걱정이 돼요. 걱정은 두려움이죠. 근심 걱정. 남편 때문에 근심 걱정돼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근심 걱정이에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이럴 때는 제가 뭐라고 했죠? 두려움의 에고를 인정해야 두려움이 내려가는데, 그래서 버림받은 두려움이 내려가려면 버림받은 두려움의 에고를 뚜렷하게 보고 인정해야 돼요. 두려운 마음을. 그렇죠? 그 마음은 그 버림받은 두려운 에고가 나잖아요. 나라고 인정해야 돼. 내 마음이라고. 근데 밖을 볼 동안에는 밖에 무엇 때문에 두려워요 할 때는 그 두려움은 내게 아니잖아요. 저것 때문에 생긴 두려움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야. 그럴 때는 절대로 두려움이 내려가지 않고, 두려움이 안 내려가면 그 두려움이 현실을 계속 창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려움을 느낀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댓글을 올리신 분은 두려워요. 남편이 자꾸 나가는 게 걱정이 돼요.
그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데 왜 안 내려갈까요? 그 두려움을 정확하게 분리하고 관념 분리를 해서 보지 못하는 거야. 그 두려움이 내 두려움인 걸 알아야 돼. 버림받은 두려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마음인 걸 인지하셔야 그 두려움이 쑥 내려가면서 상황도 확 바뀌게 돼요. 지금은 잘못 인지하는 거죠. 코로나 걸릴까 봐, 남편이 걸릴까 봐 두려워요. 남편 때문이야, 이렇게. 남편 때문이야. 미움 원망 쓰고 있어요. 절대로 미움 원망 쓸 때는 현실이 안 바뀌어요. 사랑에서만 바뀌어요. 사랑의 상태는 어떤 거죠? 밖을 보던 시선을 돌려서 나를 볼 때 사랑이에요. 아, 버림받을까 봐 두려움이 올라왔구나. 남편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직장도 못 나가게 되고 돈도 못 벌게 되고 나는 간호해야 되고 너무 무서워. 그때 나의 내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내가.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해요. 엄마 아빠 돌아가실까 봐 두려워요. 그분들을 사랑해서 그분들이 걱정이 된다고. 아니요. 그분들이 돌아가시면 내가 부모 없는 고아돼서 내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에고는 절대로 남의 걱정해주는 <laughs> 성격이 아니란 걸 아셔야 돼요. 이제까지는 머리로 항상 그렇게 살아왔지만 무의식 에고는 오직 자기 걱정, 자기 마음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댓글 다신 부인께서는 남편을 걱정해준다고. 그리고 이 두려움은 내게 아닌 거죠. 남편 때문에 두려우니까 남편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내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응? 남편이 코로나 걸려서 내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모든 에고는 남의 걱정할 필요가 없어. 다 자기 걱정만 하면 돼요. 지금 나는 내 걱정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남편이 잘못되면 그로 인해 내가 피해를 입잖아요. 돈도 안 벌어다 주고 격리되고 내가 외롭고 무섭고. 그래서 내 두려움인 거지. 응? 남의 걱정 해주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내 두려움인 거예요. 내가 두려움이 안 올라오면 남편이 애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응? 지금 3, 4살 때는 애기 같으면 걱정해도 이해가 좀 되지만 그래도 그게 내 두려움인 거예요. 근데 다 큰 남자고 바보가 아니야. 남편은. 똘똘해요. 그런데 그거를 몰라서 코로나 걸리는 걸 몰라서 다닐까요? 그렇죠? 알아서 조심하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왜 말을 안 듣느냐? 미움받으니까. 그대가 미워하잖아요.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걱정하잖아. 왜 내 말을 안 들어? 이렇게 속상해하면서 미워하니까. 미워하면 에고는 절대 말 안 들어요. 사랑해줘야 돼. 사랑은 허용이에요. 허용은 어떻게 하는 거냐? 그냥 꾹 이 미운 마음을 안 갔으면 하는 마음을 꾹 참고 갔다 와. 이게 허용이 아니에요. 갔다 와 해도 남편은 안 바뀌어요. 참으니까 미움을. 안 갔으면 하고. 그게 아니고 이 두려움이 근심 걱정이 내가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마음이라는 거. 그래서 이 마음을 자꾸 인정하고 이 두려움을 느껴서 이걸 허용해야 돼요. 이걸 인정해야 돼요.
응? 그러면 더 이상 밖을 보면서 미워하는 짓을 그만두겠죠. 내 버림받은 두려움을 쳐다보니까. 어? 그럴 때 남편이 안 가게 돼요. 기가 막혀요. 에고는 금방 알아차려요. 그래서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남편한테 버림받을까봐, 남편이 잘못돼갖고 뭐 돈을 못 벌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뭐 어떻게 잘못돼서 내가 혼자 될까봐 너무 두려운 거야. 버림받은 여자 될까봐. 이 버림받을까봐 두려움이 올라온 거야. 버림받은 여자의 두려움. 그걸 인정하고 그걸 쳐다보고 더 이상 남편을 쳐다보면서 거기에 미움 원망을 안 쓰고 오직 이걸 느끼고 이걸 나만 인정해. 의식을 밖으로 나가는 의식을 딸려서 나를 보게 자꾸 할 때, 그럴 때 남편이 어느 순간 안 가요. 지금은 내 뜻대로 하려는 에고가 너무 무서워. 이걸 인정하는 게, 버림받을까봐 두려움을 보는 게. 그래서 이렇게 버림받을까봐 두려움이 뜨면 대부분 쓰는 게 있어요. 남을 통제하려고 해요. 이 두려움이 남편 때문이라고 느끼니까 자꾸 남편을 통제하려고 해. 남을 통제하고 지배하려고 하면 그건 미움이죠. 상대는 굉장한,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는데 미움받는다고 느끼니까 에고는 절대 말을 안 들어요. 허용할 때 사랑인데 내 두려움인 걸 인정하고 나만 쳐다보고 마음 안에서 더 이상 집착을 안 써. 통제하려는 집착을 내려놓으면 남편이 미움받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스스로 돌아와요. 응? 이해되셨습니까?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마음 깨우기 명상 한 번이라도 참가하신 분은 금방 이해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버림받은 에고를 아직 안 만나신 분이라 그래도 마음이 좀 발달하신 분은 이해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마음 인정하기 멘트 알려드릴 테니까 합니다. 지금 버림받은 나를 인정 안 하고 있는 거야. 버림받은 여자, 버림받을까봐 두려워 떨고 있는 여자가 인정이 안 돼서 자꾸 남편을 쳐다보니까 남편을 보면서 밖에 나가려고 하는 걸 보면서 속상하고 그걸 통제하려는 마음이 올라올 때마다 그 마음을 내려놓고 이 멘트를 하면서 버림받은 여자인 무의식 속에 나를 인정하기 바랍니다. 버림받은 여자의 두려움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여자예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자, 한 번 더 합니다. 나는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서 벌벌 떠는 여자예요. 이런 내가 수치스러워요. 두려움과 수치 느끼면서. 자, 많은 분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다고 느끼는데 남들이 내 말 안 들어줘서 너무 두렵고 수치당하는 것 같고 하는 분들은 이 멘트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저는 물러갑니다. 여기 지금 저녁이에요. Good night.